조심히 잘 들어가시고 다음에 또 엑디즈 빨리 여러분들 곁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
엑스디너리였습니다.
Thank you. 감사합니다. 2층 안녕.
들어가세요. 안녕.
잠깐 생각해보니까 드레스 코드를 잘 맞춰주신 분들이 있네.
잘 가라. 승도 안녕. 안녕 안녕. 바이바이. 맛있는 거 먹어요. 나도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. 안녕 안녕. 바이바이요. 이게 뭐지? 어디 노래인가? 건강하십시오. 바이바이. 하나 둘 셋. 사랑합니다. See you next time. 안 나오네. I love you. 건드려 가야 돼요.
바이바이. 아, 여기야?
안녕히 계세요.